전라도 순천 깊은 산속 1000년 동안 단 한 번도 끊기지 않은 수행 전통을 가진 절, 바로 송광사입니다. 하지만 이 고요한 사찰에 사람들이 잘 모르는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. 바로 도둑이 절을 지키게 된 이야기입니다. 옛날 송광사에는 밤마다 창고에서 공양미가 조금씩 사라지는 일이 있었습니다. 스님들은 잠을 줄여 지켰지만 도둑은 그림자처럼 빠르게 숨어버렸고 발자국 하나 남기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스님이 살금살금 다가가 문을 열자 그곳엔 삐쩍 마른 도둑 한 명이 쌀을 퍼담고 있었습니다. 스님은 도둑을 잡지 않고 조용히 한마디 했습니다.
춥지요. 배가 많이 고팠겠군요. 일단 따뜻한 죽 한 그릇 먹고 이야기합시다.
도둑은 얼어붙은 듯 움직이지 못했습니다. 평생 도망다니며 들었던 말은
잡아라! 도둑이다!
뿐이었는데 스님의 말은 그 어떤 꾸짖음도 경계도 없었기 때문입니다. 스님은 도둑에게 죽을 내오며 말했습니다.
사람은 잘못을 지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돌아오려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이미 다른 길의 시작입니다.
그 말에 도둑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. 그날 이후 도둑은 사라졌습니다. 하지만 이상하게도 절 주변을 어슬렁거리던 산짐승이 보이지 않았습니다. 이상한 인기척도 없어졌습니다. 스님들은 말했습니다.
도둑이 저를 지켜주고 있구나.
도둑은 산 어귀에서 절을 지키며 도둑들이 접근하면 몰래 쫓아냈습니다. 그렇게 30년 사람들은 그를 송광사의 숨은 시자, 즉 보이지 않는 시자라 불렀습니다. 세월이 흘러 어느 겨울 새벽 창고 앞에 한 노인이 쓰러져 있었습니다. 30년 동안 절을 지켰던 그 도둑이었습니다. 노인은 마지막 힘을 내어 말했습니다.
그날 따뜻한 말 한마디, 그 한마디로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스님.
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. 스님들은 그를 수행자와 같은 예로 보내주었다고 전해집니다. 송광사에는 지금도 그 도둑이 지켰다는 창고가 남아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은 말합니다.
착한 말 한마디가 도둑을 지킴이로 바꾸었다.
앞으로도 하나씩 알아가는 우리나라 사찰 이야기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. 혹시 순천을 여행하신다면 송광사 나한전 뒤 고요한 숲길을 한번 걸어보세요. 아직도 누군가 절을 지키고 있는 듯한 따뜻한 기운이 느껴질지도 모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사찰 이야기로 이어지는 좋은 인연이 됩니다. 나무아미타불, 관세음보살.